Then it's your chance to be ruthless.
네, 안녕하세요. 트레이더 김프로입니다. 자, LG에너지솔루션 오늘 이거 조금 조정받았다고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, 고점인 거 아니냐, 아직입니다 여러분들. 자, 지지구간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제가. 자, 일단은 단기적인 추세가 유지되는 정확한 금액은 육십만 원 정도다. 우리가 이 오랜 이 저항을 여러 번 돌파 시도를 하고 이때 돌파가 나왔잖아요. 그러면은 기존의 저항이었던 구간이 어떻게? 바로 지지, 가격대를 유지해주는 기본 조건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일 차적인 지지 구간은 이 자리로 보시고, 혹시라도 지수가 밀리거나 아니면은 뭐 돌발 악재가 나오거나 그럴 경우에는 오십오만 원, 이십일 이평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이 자리까지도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다. 하지만 이때도 마찬가지, 이때도 마찬가지. 결국에는 LG에너지솔루션은 조정 이후에 갔다. 그러니까 이번에도 결국에는 여러분들 상승을 하면은 조정도 조금 받고 다시 올라가는 게 이게 주식이잖아요. 어떻게 영원히 상승만 합니까? 조금 조정 나오는 거 조금 여러분들 편안하게 봐주셔야 된다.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나오는 조정은 당연히 신고가, 당연히 신고가에 있기 때문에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일반적으로 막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, 뭐 십 퍼센트 이런 매도 물량이 아니고 적당히 나오는 이 정도 매도 물량은 괜찮다. 우리가 봐야 될 건 결국에는 이 종목을 지금까지 매집을 해서 끌어올렸던 외국인들과 기관, 이 친구들이 언제 파냐. 얘네가 만약에 대량 매도로 포지션을 어떻게 변경을 한다, 대량 매도로 간다, 그러면은 그때 따라서 그때는 던질 자리지만 이 정도 조정 괜찮으니까 보유하시고요. 오히려 매수하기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, 맨날 살까 말까 고민만 하셨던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육십만 원대 일 차, 그리고 오십오만 원에 이 차, 이 두 번 정도 나눠서 좀 천천히 사시면은 다시 한번 반등 파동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간단한 소개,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체험방 홍보 좀 한 번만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김프로라는 이름으로 지금 키움증권에서 주식 일억 클럽 실전투자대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수익률과 수익금 순위는 십육 위, 몇천 분, 이 몇만 명이나 되는 인원이 참여를 하고 있지만 여기서 당당하게 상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은 무료 체험방에 어떻게 전부 다 백 퍼센트 투명하게 무료로 공개를 지금 하고 있고요. 이 무료 체험방에는 어떤 정보들이 올라오냐, 일단 인원 같은 경우는 약 팔백 명 정도, 이 팔백 명 정도 되는 인원들이 실제로 다 매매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. 자, 전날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났는지 뉴욕 마감부터 시작해서 오늘의 아주 중요한 일정들, 이런 거 여-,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한 번씩 설명을 해드리고요. 가장 중요한 오전 매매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실제로 어떻게 이런 식으로 종목명부터 시작해서 매수 금액, 그리고 매도는 어느 정도에 하시면 된다, 이런 것을 제가 시초가에 장전에 미리 드렸고요. 실제로 이 종목, 자, 성우하이텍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육천오십 원에 아홉 시 이 분에 드렸습니다.
자, 그 이후 대성 창투 시초가에 드렸던 종목 바로 십삼 퍼센트 급등 나오고요. 여기서 끝이 아니죠. 대명에너지 전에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도 약 십 퍼센트 상승을 하네요. 야, 쭉쭉 갑니다. 쭉쭉 가. 이렇게 대명에너지 상승 나오고 있고, 성우하이텍도 아까 드렸죠. 아까 오전에 드렸지만 이십 분 뒤에 급등 랠리가 나옵니다. 이렇게 실제로 다 나오는 겁니다. 신풍제약 이만 사천이백 원에 이십사 분에 드렸다. 근데 어떻게 드리자마자 바로 삼 분 만에 급등 나온다. 삼 분 만에. 자, 이렇게 신풍제약까지 추가로 십팔 퍼센트 급등 나오고, 결국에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이 종목들, 뭐 성우하이텍부터 시작해서 대성창투, 뭐 신풍제약 모두 단타. 근데 이 단타도 그냥 단타가 아니죠. 드리면은 삼 분에서 오 분 뒤에 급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전부 다 어떻게 드린다? 무료로. 자, 무료로 드립니다. 자, 근데 하지만 저희가 체험하는 인원들 제가 조금 선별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 좀 참여를 해 주시려면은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. 자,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를 좀 남겨주셔야 되는데, 자, 제 이름이죠. 김프로. 김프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체험방 입장할 수 있는 어떤 초대장, 이 초대장 코드 직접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문자 남겨주신 분들이 초대장 코드뿐만이 아니고, 자, 당일 매매 가능한 급등주, 오늘 급등주 여기 다 있죠. 삼진 엘엔디부터 뭐 성우하이텍, 머큐리, 그리고 직장인분들 매매 가능한 스윙 종목들, 평화홀딩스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. 상승 잘 나오는 애들. 대박주는 여기서 여러분들 대박주 무조건 백 퍼센트 나옵니다. 자, 이런 조건 검색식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니깐요. 자, 다른 데서 이 돈 내고 유료로 리딩 받으시면서 괜히 유료로 리딩을 받는데 오히려 손실을 본다. 근데 이런 투자자분들이 거진 뭐 팔십오 퍼센트에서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. 비싼 돈 주고 리딩 받지 마시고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체험방 오셔가지고 수익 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 트레이더 김프로였습니다.